밥.
아니, 잠깐만요.
광주 주먹밥.
광주 주먹밥?
뭐라고? 뭐라고? 오비팀과 와이비팀을 나눠서 마지막 릴레이 게임 진행하도록 할게요. 우리 삼십 대이신 분들 손 한번 살짝 들어주시죠. 삼십 대 분들 말고 이십 대 중에 곧 있으면 삼십 대가 되실 분이 한 분 계세요. 반올림해서 약 삼십으로. <laughs> 그래서 <laughs>
원래 그 청장님이 그거 하셔야 되는데.
연결.
어, 공무원들은 달라요.
내가 나갈 때 영광스럽게 나가는 거.
퇴직?
어, 근데 그건데 영광스럽게.
아, 명예퇴직?
오, 어, 이 정도면 빨라요.
컴퓨터 켜고 게, 제일 먼저 들어가는 사이트.
세월. 이 장소 이름 fu-, full, full name으로.
광산구 지역경제활력센터.
야.
도장 등록해가지고 떼는 거.
인감?
어, 인감 다시 full name.
인감증명서.
그, 그렇지.
야.
하급을 뭐라 그러죠?
국장.
서기, 서기관.
서기관.
야.
아, 내, 아, 내가 동사무소를 안, 아, 근무 안 해봐가지고. 이게 동사무소에서 가장 많이 떼는 서류.
등본, 초본.
마지막 네 글자를 순서를, 이, 이, 이거를 이렇게.
주민등록 초본 등본?
그렇지, 그렇지.
어, 어.
우와. 몇, 몇 천만 원 단위에 넘어가면은 이 계약이 안 돼. 네 글자.
수의계약.
오!
야.
우리가 이것을 위해 일하자.
승진.
야.
처음에 이제 발령 받으면 받는 그렇지.
임명장?
야.
찍고 먹잖아. 여기 장소.
식당.
어, 네 글자.
구내식. 어, 구내식.
그렇지, 그렇지.
어, 구청 근처에 이제 출근하면 차를 어디다 대요?
야.
송정 매일시장 주차장.
그런, 그런 거. <laughs> 아니, 그런 여러 사람이 이용할 수 있는?
공용 주차장.
어.
동사무소에 주로 방문하는 사람은 이렇게 지, 지칭.
민원인.
그렇죠.
어. 세월에서 메신저 할 때 여기에 접속해.
온나라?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항상 이거 차고 다녀야 되는.
명패. 아, 잠깐만.
뭐라 그러지?
명찰. 아, 공무원증.
어.
공무원증.
어.
정답입니다. 아.
오늘 십 분 예약. <laughs> 어떡하냐.
좋습니다. 자신 있나요?
아니요. 동사무소 지금 이름.
행정복지센터.
오케이.
근무를 했는데 너무 많이 했어.
초과근무? 어, 우리가 이거 내고 쉬어.
연가.
어.
시무식 말고.
무식?
아, 비슷해. 동물 방당. <laughs> 땡 하는 거.
종, 종무식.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동장님 아닌가? 동장님 세 글자로 뭐라 하지?
사무관?
오, 맞아.
구급을 다른 말로 뭐라 하지?
구급?
서기,
서기보.
어, 근데 행정직이야.
행정서기보.
어.
오.
광산구 신문? 나 모르면 당신들도 몰라. <laughs> 여기 어디 구야?
광산구.
서기?
보.
응, 붙여봐.
광산구보.
그렇지.
<laughs>
오, 보험이 네 개.
카드
사대보.
획기적이다 아주.
땡땡 카드. 개인 카드 아니고.
법인.
어, 또 뭐라고?
법인 카드.
오케이.
<laughs> 세금.
나라에 돈 내는 거.
어.
<laughs> 우리 광산 그 무슨 날이야?
구. 구. 시민의 날? 어, 뭐야?
비슷해. 아까 맨 처음 뭐였지?
국민의 날?
<laughs>
어.
우리 동에 전기차.
정, 정용차?
아, 여기 또 이렇게 해도 되나? 죄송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어디 들어가?
관,
관용차.
그래, 그렇지.
관차.
딴 데 가.
전출.
전복.
어.
<laughs> 어, 우리 이제 여섯 시 땡 했어.
칼퇴.
우리 다 같이 밥 먹으러 가.
세금.
뭐야?
회식.
응. <laughs>
어. 끝! 몇 초인가요? 사 분 십팔 초. 마지막 게임은 오비팀의 승리입니다. 네. 오늘 우리 무원이 분들과 함께 재밌는 프로그램을 진행해봤고요. 맡고 있는 업무 짤막하게 홍보할 수 있는 시간을 각 한 명당 십 초씩 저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그 월곡 일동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저는 다른 분들과 달리 사회복지직이어가지고.
네, 끝났습니다. 십 초 끝났어요. 네.
네, 저는 홍보실에서 언론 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항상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행정지원과 총무팀에서 근무하고 있고 저희 팀은 이제 직원분들 복지를 위해서 열심히 힘쓰고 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 기획조정실에서 정책연구팀에서 성과관리와 정부합동평가를 맡고 있는 김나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월곡 일동에서 민원을 맡고 있는 안현지입니다. 민원 보시는 분들 항상 힘내시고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정확하게 십 초 끝났어요. 네.
전남도 민원대에서 등본 떼고 있습니다.
아, 끝났나요?
네.
아, 시간 더 드릴게요. 더 하세요.
아, 어, 표본도 떼고요. 인감도 떼고요. 태어난 사람 접수해주고.
네.
네. 아.
<laughs> 네.
어, 저 하는, 하는 일이 이제 없는 사랑합니다. 네, 화이팅!
사회적 거리두기도 이제 해제가 돼서 본격적으로 좀 일상으로 이제 복귀가 다 되는 것 같은데요. 각자 자리에서 또 최선을 다해서 시민의 건강과 안전, 행복을 위해서 더 힘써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거 그리고 제가 몇 가지 질문 드리는 드시면서 맛이 어떠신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세요. 모두가 안전하게 집 밖으로 나올 수 있는 그날까지 광산 서유기 파이팅!